최소 10년 이상의 운전 경험이 없다면 충칭에서 운전하는 것은 꿈도 꾸지 마세요. 그렇지 않으면 신호등을 이해하는데 완전히 길을 잃게 될 겁니다. 일부 거리에는 7개의 신호등이 연속으로 있어 심지어 GPS도 혼동됩니다. 신호등을 순전히 운으로 통과한다면 가장 위험한 부분은 유턴을 돌 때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. 그리고 그것만이 아닙니다. 충칭에서는 자동차가 엘리베이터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충칭은 산 위에 지어진 도시라 절벽과 계단이 가득합니다. 조심하지 않으면 계단을 내려가는 길을 운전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충칭의 일부 고가다리는 1000m 이상 높이입니다. 철저히 철저한 정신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그곳에 올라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사실 충칭의 고가도로는 세계에서 가장 멋진 도로 중 하나입니다. 도로가 최대 20층으로 쌓여 있으며 위에서 보면 마치 지도를 보는 것 같습니다. 잘못된 차선을 선택하면 하루 종일 충칭에서 길을 잃을 수 있습니다.